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주님들 이천이십오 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원익홀딩스 올해의 종목 아닙니까? 주님들 월봉을 보시면요, 원익홀딩스는 살 수가 없어요. 이게 더 올라간다고? 분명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최고점이 오만 육백 원을 찍었었죠? 원익홀딩스 목표가는 십만 원입니다. 제가 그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주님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이거 좋아요 눌러주시기 참 귀찮은데 제가 그 보답으로요, 일월에 꼭 봐야 될 종목 한 종목 오늘 선물로 추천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원익홀딩스가 십만 원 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릴 텐데요. 일단 원익홀딩스는요, 코스닥에 속해 있고요. 십칠 위 정도 하는 괜찮은 회사예요. 로봇 섹터 중에 시가총액이 삼조가 넘는 회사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업 분석을 보시면은 꾸준하게 로봇 섹터 중에서도 이렇게 영업이익도 잘 나고 매출이 잘 나는 회사가 드물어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있는 이 AI 팩토리 구축, 여기에 이제 보통 삼성 같은 대기업들이 AI 팩토리를 구축하겠다 슬로건을 내걸고 있는데요. 여기에 중심 섹터가 로봇 섹터입니다. 그래서 지금 AI 팩토리 관련해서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이 관련된 로봇 관련주도, 그 다음에 자율주행 종목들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AI 팩토리 시대가 옵니다. 이 AI 팩토리라는 게 에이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제어하는 스마트 공장을 말해요. 당연히 여러분들 뭐 영상 많이 보셨죠? 로봇이 이렇게 막 설계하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그래서 이 AI 팩토리에서는 로봇 섹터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삼성 AI 팩토리를 보시면은요, 삼성전자를 기둥으로 두고 뭐 장비도 있고요. 당연히 여기에 로봇이 들어가죠. 뭐 원익홀딩스 당연히 이 부분에 속해 있죠. 그리고 제가 남들이 잘 안 하는 분석인데 원익홀딩스 추세 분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너무 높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지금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올해 팔월부터 본격적인 추세가 생겨가지고요. 지금 십이월 달을 보시면 거래량이 장난 아니게 붙고 있고요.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셔도 거래량이 엄청나게 붙고 있고 지금 과매수 구간에 돌입했습니다. 중요 포인트 지점 지점을 연결하면은 이렇게 추세가 생겨요. 제가 이거를 다 연결을 이렇게 시켜놨는데요. 지금 현재 위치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 부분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계속해서 우상향이고 이 추세를 따라가다 보면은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 말 정도에 추세선 상단까지 갈 것으로 보여요. 이 추세선 상단을 갈 거면은 국내 주식시장이 받쳐줘야 됩니다. 국내 주식시장이 꼬꾸라진데 원익홀딩스만 혼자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월 안에는 십만 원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이 나오는 거죠. 이 가격들 보이시죠? 뭐 여기서 조정도 올 수 있고 이 추세선 뭐 하단에서 이렇게 비비적 비비적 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주님들 기분 좋게 이 기사를 살펴볼까요? 올해 가장 많이 오른 주식은 원익홀딩스, 국민 종목은 삼성전자 같이 아주 나란히 있네요. 내년에도 이 두 종목은요 함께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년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 원익홀딩스랑 제가 종목을 지금부터 하나를 추천드릴 테니까 그 종목 꼭 살펴보세요. 내년에 행복해지실 거예요. 주님들, 제가 차트 좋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종목 찾느라고 며칠 밤을 샜습니다. 천오백 종목을 다 뒤져서 찾았어요. 이 종목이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요. 삼성과 연관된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팩토리 핵심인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요. 제가 아무 종목이나 알려줄 수 없죠. 왜냐하면 적어도 상장 폐지될 종목은 알려드리면 안 되죠. 거래 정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려면 어느 정도의 시총은 돼야 되고 일단 적자 없어야죠. 오 년간 흑자에다가 실적 추이를 보시면 오 년간 폭풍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과 연관된 오픈 AI 칠백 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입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단기간에 백 퍼센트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번개 차트란 얘기예요. 이 번개 차트가 나온 이후에 이 바닥에서는요 상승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백 퍼센트 상승할 걸 예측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고민되는 부분이 제 방송은 만 명 이상의 주임들이 볼 때가 많거든요. 그 많은 주임들이 제 방송 보시고 한꺼번에 몰리면 이게 물량이 해결이 될까? 아, 그래 매집이 깨질 거 아닙니까? 이 고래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을 텐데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망칠 수는 없죠. 그래서 고민이 되는데 이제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아 주임들 이게 갈 것도 안 갈까 봐 지금 조만간에 올라갈 것 같아요. 빠르게 보셔야 될 텐데 제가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바닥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공일공 육오공사 오오칠이 제 번호거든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주님들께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주임도 귀찮고 저도 귀찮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조금은 귀찮더라도 제가 주주님들께 이렇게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은 종목명 받아보시고요. 각자가 알아서 받는 즉시 살펴보셔가지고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배 떠나면 여러분들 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단 이천이십육 년도는 삼성의 시대입니다. 삼성만 묻으면 올라가요. 제가 이 종목 정말 기대되고 진짜 천오백 종목을 다 뒤져서 찾았기 때문에 차트 분석했지요. 기업 분석했지요. 아 지금 바로 그냥 기업 분석 들려드릴게요. 진짜 놀라지 마세요, 주임들. 아, 이 기업은 기업 분석했을 때도 너무 좋아요. 영업이익이 오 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이 칠백구십오억, 이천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이 팔십육억, 영업이익률이 십 점 팔삼 퍼센트예요. 실적 추이를 보시면 사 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지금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에이아이 육백칠십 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동행하는 종목이에요. 지금 데이터 센터 AI 플랫폼 공동 개발하고 있다고 해요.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해봤을 때 이만한 종목, 이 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이 바닥에 있는 종목, 삼성그룹이 묻은 종목 안 볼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육오공사 오오칠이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한해서 제가 무료로 이 종목명 빠르게 주주님들께 보내드릴 테니까요. 잘 한번 살펴보시고 우리 주주님들의 시드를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국내 주식시장 굉장히 분위기 좋을 거예요. 일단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고요. 그럼 반도체 섹터는 이, 삼 년간 불타오를 수밖에 없고 지금 앞으로 대한민국 AI 팩토리 구축을 하고 있는데 삼성과 같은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도 있고 뭐 반도체, 자동차, 조선, 원전, 전선, 전력, 바이오 회사까지 그러니까 안 쓰이는 곳이 없습니다.
지금 오 년간은요, 모든 섹터의 종목들이 잘 될 것이다. 지금 왼쪽이 코스피 차트이고 오른쪽이 삼성전자 차트인데 정말 쌍둥이처럼 닮아있죠. 이 삼성전자 코스피의 전체 차지하는 비율이 한 이십 퍼센트 되고요. 삼성그룹사가 전체 삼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삼성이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한다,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건데, 삼성의 차트를 분석해보면 ascending triangle 차트가 나와서 이 상승한 구간만큼 앞으로 상승할 수가 있다. 그러면 코스피 차트도 같기 때문에 같이 동반 상승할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 오 년간 미래가 밝다. 남들이 잘 분석 안 하는 건데요. 제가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해보면 단기간에 이십만 원, 이, 삼 년 안에 삼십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이게 지금 이십오 년간 이 평행 추세를 이루면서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이 안에서 놀고 있단 말이에요. 자세히 살펴보시면 추세선 중단을 뛰어넘었죠. 보통 이렇게 중단을 뛰어넘잖아요. 상단 만나러 갑니다. 그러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가는 거예요. 앞으로 대한민국 오 년의 미래는 밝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대한민국의 미래 잘 들어보셨죠? 앞으로 오 년간의 국내 주식시장 분위기 굉장히 좋을 겁니다. 오늘 제가 종목 하나 선물로 알려드렸는데요. 이 번개 차트가 매번 나오는 차트가 아니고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우리 주임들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빠르게 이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받아보시면요, 빠르게 살펴보셔가지고 우리 주임들 수익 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요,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